안녕하세요. 첫 영상입니다. 일단은 제가 가게에서 가끔 타는 오토바이예요. 그냥 마실용 오토바이인데요. 모델이 미니젯, 한솜 미니젯이네요. 100cc 짜리고요. 정확히는 97cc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냥 가까운 거리에만 타고 다닐 때, 가게에서 그냥 가까운 거리 타고 다닐 때 그럴 때 쓰고요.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운전하기가 편하죠. 저희 옆집이 오토바이 가게여서 거기에서 구매를 했는데 중고로 구매를 했고, 정확한 금액은 기억이 안 나지만 한 7, 80만 원 정도, 그 정도 준 것 같아요. 근데 근교만 다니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사이드미러죠. 이거는 어디에서 샀더라? 오픈마켓에서 산 것 같아요. 10,000원인가 20,000원인가 그 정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사이드미러가 동그란 거였었는데 이 차 오토바이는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. 키로수를 보면 7570 킬로를 탔네요. 스쿠터니까 멀리 갈 일이 없어서 많이 안 타는 것 같아요. 그거 외에는 제가 한 개 시거잭 쓸 수 있게끔 시거잭을 끼워놨어요. 뭐래도 핸드폰이라도 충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. 그리고 중요한 게 전에 있었던 거는 50cc였는데 그거보다 이제 힘이 좀 좋다고 해서 샀어요. 샀는데 여기 키로수는 120km까지 달릴 수 있다고 써 있지만 제가 타본 결과 한 6, 70km? 그 정도밖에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아무튼 100cc인데 100km까지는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50cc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래도 50cc보다는 좀 더 치고 나가는 속도가 그 힘이 좀 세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좀 순간 반응하는 속도가 좀 더 빠릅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시동을 걸었습니다. 여기 브레이크도 색깔을 칠해놨네요. 여기에는 LED로 해서 제가 그냥 불을 나오게 해놨었는데 고장났어요. 그리고 라이트가 있고 짐받이를 하나 달았는데 거의 쓸 일이 없어요. 그냥 마실용으로 타고 다니다 보니까. 나머지는 당연히 순정이고요. 좀 작아서 그런지 또 속도가 많이 안 나가서 가까운 거리 말고는 거의 타질 않아요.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또 차 다니는 길을 도로를 달리다 보면 속도가 빨리 안 나가기 때문에 갓길로 다녀야 돼요. 안 그러면 빵빵거리죠. 그래서 빵빵거리는 거 이제 듣기 싫으니까 갓길로 보통 다니는 오토바이입니다. 이거 말고 집에 오토바이가 하나 더 있는데요. 다음번에는 그 오토바이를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첫 영상이니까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